안녕하세요. 캐드쟁이 에이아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CAT 일 급 샘플 문제 일 번, 어, 오, 육 번 문제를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제 삼, 사 번 문제 풀이를 했죠. 어, 삼, 사 번 문제랑 전체적인 과정은 똑같아요. 도면만 다른 게 나올 거예요. 어, 그러니까는 뭐 이 시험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할 건 없고. 자, 어쨌든 뭐 삼, 사 번 풀어가지고 답을 다 길이값, 시작값을 입력을 했다고 그런다면 문제 보기 사 번을 눌러주셔야겠죠. 사 번을 누르시면 이제 문제가 요렇게 나오는데, 뭐 내용은 다르지 않아요. 그냥 단지 도면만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삼, 사 번 문제에서 도면만 다르다. 이걸 하나 또 모델링을 해야 되고, 기존에 삼, 사 번 모델링 했던 이 파일 차, 창이 있다 그러면 이 창을 닫을 필요 없이요. 여기서 그냥 모델링 하시면 다른 공간에다가, 얘랑 이제 헷갈리지만 않으시면 돼요. 어, 다른 공간에다가 어, 모델을 한다. 근데 아, 얘가 있, 있으면 나는 이제 작업을 좀 능숙하게 못 해가지고 헷갈린다라고 한다면 그냥 아싸리 여기 플러스 버튼 눌러서 어, 새 창을 띄우시고 새 창을 띄우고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뭐 여러분들 이해하기 좋게 그냥 아예 새 창을 띄우고 작업을 할게요. 음. 뭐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세요. 이제 새 창을 안 띄우고 그냥 여기서 바로 작업해도 되는데, 제가 이제 화면 전환하고 할 때 자꾸 제가 거슬려, 거슬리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보실 때 불편, 불편할 수 있으니까 새 창을 띄우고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하도록 하죠. 이제 얘도 도면을 좀 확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형태를 먼저 가늠을 해봐야겠죠. 얘는 이제 크게 나눠지는 파트가 이제 두 개로 나눠질 것 같아요. 두 개로. 음, 두 개로 나눠지는데, 일단은 바닥에, 어, 요 부분. 근데 요 부분인데 이제 이 위에서 봤을 때 원형으로 돼 있죠. 원형. 반원에 가깝게, 반원은 아니지만 반원에 가깝게 이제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상부에 돌출돼 있는 이제 요 부분. 요 부분인데, 얘는 이제 위에서 봤을 때 슬롯의 형태를 띠고 있네요. 어, 슬롯, 슬롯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어, 거기에 이제 원형이 파져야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전체 형상을 가늠을 해야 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이제 이렇게 사각, 여기 단이 한번 져야죠. 밑에도, 밑에도 단이 한번 져서 여기를 좀 날려줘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구성을, 생각, 구성을 생각을 하고 접근하면 되는데, 일단은 하면은 요 반원 형태를 그려놓고, 어, 전체 높이를 돌출을 한 다음에 여기 이제 파지는 부분을 처리하면 되겠다. 아, 저기를 좀 파주면 되겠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상부는 이 정면에서 보이는 요 U자형 모습, U자 홈, 그러니까 반원이 파져 있는 모습을 그려가지고 돌출을 하게 되면, 어, 끝에, 어, 뭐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음.
뭐 두 방식 다 가능하지만 저는 저라면은 이제 차라리 그냥 요 평면에서 보이는 요 형태를 그리고 어, 원을 그려서 뺄 거예요. 제가 봤을 땐 그쪽이 더 심플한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여기 앞에서 정면에서 보이는 모습을 그려가지고 이제 요 두께만큼 돌출을 하고 처리를 한다 그러면은 요 모서리는 이제 결국 필렛으로 처리를 하게 되는데, 그거보다는 그냥 직관적으로 요 사십팔짜리 원, 음, 하나만 그래서 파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제가 두 가지 방식을 나눠서 하진 않을 거고요. 어, 두 가지 방식을 나눠서 모델링 하진 않을 거고 그냥 한 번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필렛을 이용하는 방법 자체가 뭐 그렇게 대단히 중요한 응용력을 필요로 하는 건 아니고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판단이 되니까 하죠. 그러면 이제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형태가 어, 저는 여기서 반원 형태를 기준으로 모델링을 한다 그랬고, 그 다음에 상부 것도 요 슬롯 형태를 먼저 기준으로 모델링을 하겠다. 그럼 평면에서만 끝나네요. 네, 모든 형태가. 그래서 이제 평면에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자, 엑스와이 지금 기본적으로 캐드 실행하면 이제 톱이 보이는 상태, 엑스와이 평면이 보이는 상태, 그러니까 이 상태로 바로 그리면 되겠죠? 자, 엑스라인 하고 한 점 찍고 수평선, 수직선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서클. 자, 여기를 중심으로, 자, 반지름이 팔십구네요. 팔십구짜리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 원을 하나 그려주는데 이게 이제 중심에서 잘리는 게 아니라 중심에서부터 십 밀리미터만큼 들어와서 잘리네요. Offset 십. 음. 그 다음에 이제 트림. 해서 이제 얘로, 얘로, 어, 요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죠. 어, 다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음. 그러면 끝나고, 거기에 더불어서 있으면 좋은 게 뭐냐? 구멍이 뚫리잖아요. 구멍도 지금 뚫, 뚫어주면 좋겠죠. 자, 구멍을 뚫으려면 어차피 삼십구 와이 되고요. Offset 삼십구 이렇게 Y 되고요. 거기서 offset 이십, 이십이 하면 Y 돼요. 음. 여기서 이십. 아, 여기 삼십, 삼십구가 요 중심선에서부터가 아니네요. 어, 여기서부터네요. 요 끝단에서부터. 끝단에서부터. 그럼 요 상태에서는 저 offset 안 할래요. offset 안 하고 무브로 할래요. 무브 쭉 해서 삼십구. 어, 무브로 삼십구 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offset 이십. 음. 이렇게 올게요. 그리고 서클. 어, 여기를 중심으로, 그쵸? 반지름이 십인 원. 음, 이렇게. 어, 요 상태네요. 요 상태고, 이제 얘는 지울게요. 음, 필요 없으니까요. 저기 중심선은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좀 이거를 정리를 할 건데, 일단 반원에 비슷한 이 형태가 필요해요. 근데 이걸 조인으로 안 합칠 거예요.
여기 뭘 쓸 거냐면 region을 쓸 겁니다. 어, region을 쓸 거예요. Region을 쓰는 이유는 저는 이 구멍도 얘랑 하나로 바로 지금 합쳐버릴 거예요. 어, 지금 합쳐버릴 거기 때문에 region을 하는데, 이때 중요한 거는 알이지 해가지고 얘하고 얘만 region을 하시면 되는 게 아니라 얘도 원도 region을 하셔야 됩니다. 이 원을 왜 region을 해야 되느냐에 대한 이유는 얘가 제가 이제 그 AutoCAD 쓰리디 때랑 아니면 ATC 일 급 때 많이 설명을 했을 거예요. 지금 저거 구멍을 일체화 시킨다는 얘기는 뭐냐면 region으로 처리되는 건 region 명령은 제가 뭐라 그랬죠? 선을 단순히 합쳐주는 게 아니라 선들을 합쳐서 그 안쪽에 있는 면을 면으로 만들어주는 것이다. 그래서 면이 만들어, 면이 생성되기 때문에 면에서 면을 빼주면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로 합쳐져요. 구멍이 뚫린 채로 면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근데 서클로 그려진 원은 면이 아닙니다. 얘를 면으로 만들어주면 원도 region으로 면을 만들어줘야 돼요. 어, 분리돼 있진 않지만 합쳐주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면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region을 원에다 걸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고 나서 이렇게 해주고 나면 얘에서 얘를 뺄 수 있어요. 무슨 명령으로? 우리가 어, solid 편집할 때, 아, solid 그 빼줄 때 사용하는 똑같은 명령인 subtract로 su enter. 자, 여기서 이 반원 비슷하게 생긴 애에서 엔터. 아이고, subtract 얘 선택하고 엔터. 그리고 어, 얘를 빼주겠습니다. 엔터 해주고 나서 선택을 하면 이렇게 원까지 하나로, 하나로 선택이 되죠. 그래서 얘를 이제 Visual Style 브이에스로 보시면 컨셉으로 놓을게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면이 생성이 돼 있다. 그런 걸 알 수 있죠. 요거를 이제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바닥 부분 이제 처리해 줄 기본적인 건 끝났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음, 요 이제 윗부분, 위쪽 부분인데, 위쪽 부분은 이제, 어, 이 선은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어, 여기서부터 뭐 offset 되는 거는 필요가 없을 것 같으니까 이제 저, 저건 필요 없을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필요한 건 이제 요건데, 이제 요거 그려주려면, 자, 여기서, 자, 여기 보면 반지름이 십삼이 돼, 십삼이라고 돼 있죠. 그러면 요 끝에 요 원의 호, 호에, 예, 반지름이 십삼이니까 이 중심까지 거리가 십삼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이제 offset 십삼 이렇게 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중심 사이 거리가 이제 백십이다 라는 거는 이렇게 기입됐다면 중심 기반으로 치수를 기입한 거죠. 즉 좌우 대칭, 음, 좌우 대칭이다. 그러면 여기서 요 중심까지는 오십오가 나오겠네요.
저 정도는 암산 되잖아요, 누구나. 그쵸? 그러니까 뭐 이제 저런 거는 굳이 연산 안 해도 되고 암산으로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서클. 그래서 이제 여기 중심으로 반지름 십삼짜리 원이 하나 있고, 서클, 어, 여기 중심으로 십삼짜리 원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라인 여기 사 분점과 사 분점을 이어주면 된다. 그쵸? 이 선은 이제 필요가 없을 거고. 어, 선생님 위쪽은 왜 사 분점을 안 이어줘요? 여기는 선이 이미 그려져 있으니까 트림으로 X라인으로 그려져 있으니까 어, 이쪽과 이쪽을 잘라내면 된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트림에서 이제 요 위에 선과 요 밑에 선으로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선들을 잘라주면 된다. 그럼 이제 이 형태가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제 이 선은 필요가 없고 delete. 이 선은 필요가 없고 delete. 그 다음에 얘는 조인 명령으로 그냥 합쳐주면 되겠죠. 굳이 얘를 면을 만들 필요는 없겠죠. 어, 합쳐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선 안 지우고 냅두고 있습니다. 냅두고 있는데, 왜냐면 삼십구 온 요 선이 뭐예요? 여기가 파지는 단이잖아요. 단. 이 단이라는 얘기예요. 이 단. 요 단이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일부러 냅뒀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빼주려면 요 앞쪽에 요 겹쳐지는 부분만큼, 부분만큼 이제 어떤 형상이 있어줘야 되거든요. 이걸 슬라이스로 처리하기에는 상당히, 예, 복잡해져요. 어, 물론 슬라이스로 불가능한 거 아닙니다. 가능해요. 이 과정 자체가 복잡해지니까, 복잡해지니까, 어, 조금 애매해요. 애매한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다 그냥 겹쳐지는 요, 요 판을 부분만큼 겹쳐지는 형상을 만들어주는데, 요 위치만 나왔으면 그 다음에 형상은 그렇게 대충 만들어도 되거든요. 대충. 그래서 이제 뭐냐, 알이씨 rectangle으로 여기 보면 요 교차하는데, 가장 이제 바깥이 요거보다 여기, 여기니까 가장 이제 큰 넓은 데가 여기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는데, 여기서 반대쪽 잡을 때 요 교차하는 점에서 요거, 요 감싸는 요거 요렇게 맞춰줘야 된다. 그래서 요, 어, 선생님 요 교차하는데 못 잡는데요. 어. 물론 이제 오스냅을 이용하면 잡을 수 있는데 여기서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게 이 형상보다 크면 되거든요. 그래서 대충 이렇게 길게 그냥 크게 빼요. 어, 선생님 비대칭인데요. 어, 상관없어요. 왜? 파낼 부분이니까. 내가 파낼 부분만 다 커버해주면 돼요. 그냥 이렇게 해놓고 끝내면 돼요. 그리고 나서 del. 자, 삼 차원으로 보기 위해서 기본 등각으로 돌려줄게요. 음. 자, 돌려주고 작업을 하는데, 일단은 이제 요 바닥에 있는 요 반원 비슷하게 생긴 애는 오십일만큼 올라와야 돼요. 그러면 뭐예요? 이엑스티 오십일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뒤에 거는 이에 뒤에 거를 요 위로 올려가지고, 왜 요 위에서부터 있으니까 위로 올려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겹쳐져서 없어질 부분들은 우리가 그렇게 신경 안 쓰면 안 되거든요. 신경 안 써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요 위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려면 여기 있는 백십육에서 오십일을 빼야 되잖아요. 선생님 그거 계산 못 하세요? 라고 저한테 그렇게 물어보시면 설마 제가 그걸 계산을 못해서 이런 얘기를 할까요? 음. 물론 계산을 할 수 있지만 계산하는 것보단 그냥 이 백십육이라는 치수를 그대로 쓰면 편한 거 아니에요. 이 백십육이라는 계산 안 하고 백십육이라는 치수를 그냥 그대로 써도 된다고 하면 그 상황이 더 편한 거니, 어차피 겹쳐져서 합쳐질 거니까 이엑스티 그냥 여기서 백십육을 올려버리라는 거죠. 백십육. 이러면 계산 안 해도 되잖아요. 어차피 이 상태에서 이제 얘랑 얘랑 유니언 명령으로 합쳐주면 어, 결과는 똑같아진다. 굳이 내가 계산 안 해도 된다. 저런 부분들은. 그쵸? 어, 이렇게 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삼십 올라와서 단이 파지잖아요. 이제 그 경계가 이거잖아요. 이건데 얘가 지금 바닥에 그려져 있어요. 바닥에 그려져 있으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돌출을 하면은 바닥까지 밑에까지 다 겹쳐요. 그럼 뭐 해줘요? 얘는 삼십 밀리미터를 올려주면 되잖아요. 무브 위로, 그쵸? 직교 켜져 있으니까 Z축으로도 움직일 수 있죠? 삼십 밀리미터를 올려주면 돼요. 어, 저 위치가 맞냐 안 맞냐 헷갈린다. 어, 하지만 제가 사용한 명령과 제가 움직인 방향과 그런 것들을 믿으시면 돼요. 네, 그걸 믿으시면 돼요. 캐드는 절대 제가 조작의 실수를 하지 않으면 엉뚱한 결과를 발생시키지 않아요. 어, 믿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면 된다. 그러면 이제 이걸 하고 저는 이제 원래는 이제 이거 돌출까지 하고 한꺼번에 처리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안 가실 수도 있으니, 있으니, 어, 일단은 먼저 중간중간 처리를 해줄게요. 자, 얘에서 얘를 이 두 개를 합쳐야 돼요. 두 개를. 그러면 이제 유엔아이가 되겠죠. 그래서 자, 요렇게, 요렇게 하고 엔터. 어, 요렇게. 그러니까 합쳐주니까 뭐예요? 자연스럽게 겹쳐 있는 부분은 바닥에 있는 형상이 이제 얘 아래쪽 부분을 다 포괄해 버리니까 사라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백십육에서 오십일을 빼려고 노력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 어, 그만큼의 시, 내가 머리로 계산하는 시간이 세이브가 되잖아요. 세이브가. 자, 그래 놓고 이제 여기를 파는데 팔려면 얘도 이제 돌출을 해서 형상을 만들어줘요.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 지금 이해가 안 갔으니까, 안 갈 수 있으니까 브이에스, 자, 컨셉으로 바꿔놓고, 자, 이, 지금 이 상태예요. 중간에 걸쳐 있죠. 중간에. 삼십만큼 올렸으니까 삼십만큼 올라와서 걸쳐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이 상태로 내가 이엑스티를 빼면, 자, 위로 쭉 올리는 거예요. 그냥 이게 올릴 때 길이 값도 중요하잖아요. 여기 지금 여기서 올라와서 요 형상 완전히 튀어나올 때까지, 그쵸? 요만큼만 튀어나와도 되고요. 이렇게 튀어나와도 상관없어요. 예. 확 올려도 되고, 아니, 여기서 간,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올라와. 물론 이제 아슬아슬하게 밑으로 쳐지면 안 되겠죠. 어. 이렇게 이제 올려주면, 적절히 좀 올려주시면 돼요. 올려주면 얘를 화 지금 겹쳐 있을 때 안 보이지, 안 보이지만, 오, 요렇게. 요 갭이 삼십이에요. 왜? 제가 Z축으로 삼십만큼 이동시켰잖아요. 어. 그걸 믿으시면 돼요. 어, 믿으시면. 어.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아, 난 의심이 간다. 그게 의심이 안 갈 정도로 연습을 하시면 돼요. 내가 어떤 동작을 했을 때 그 동작을 기반으로 생각을 해보면 얘는 절대 그럴 일이 없다. 그런 확신이 들 때까지 공부하시면 돼요. 아직까지도 형상을 보고, 어, 아, 저거 내가 동작은 저렇게 했는데 저 그 동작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아, 형상이 제대로 됐나 안 됐나? 그게 의심이 가신다면 아직까지 연습이 부족하신 거예요. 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빼주면 되는 거잖아요. Subtract 에스유, 어, 누구, 얘에서 엔터, 누구를, 얘를 엔터. 어. 그러면 원하는 대로 이제 이렇게 파졌다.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요거 알 사십팔 저거 파주면 되는 거잖아요. 파주는데 원을 이 방향으로 그려야 되잖아요. 이, 이 방향으로 그리는데 뭐 방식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냥 이 상태로 그려도 돼요. 왜? C 어, 여기 중간점 잡고 어차피 가운데잖아요. 대칭이잖아요. 어, 사십팔. 선생님 방향이 안 맞아요. 어, 당연하죠. 왜냐면 유씨에스를 안 돌리고 만들었는데 어떻게 방향이 맞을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그럼 뭐 해주면 돼요? 삼 알 선택하고 어디? 어, 여기 중심 midpoint 거기를 잡고 그 다음에 X축으로 몇 도를 구십 도를 돌려요. 이렇게 해줘도 되고 이렇게 해줘도 되고, 아니면 진짜 확실하게 하려면 제대로 이제 정석적인 방법으로 하자, 하자고 하면 유씨에스 명령 실행을 해서 이면에 있는 여기가 X, 원점, 여기가 X축, 그 다음 여기가 Y축 이렇게 돌려주고 서클 어, 여기 가운데를 기준으로 사팔을 그려라. 어, 뭐 이렇게 해줘도 되고, 어, 그 방식은 상관없어요. 방식은 다른 다른 방향에 있는 유씨에스 평면에다가 원을 그려놓고 내가 그걸 삼 차원적으로 돌려가지고 어, 위치를 맞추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유씨에스를 내가 원하는 면의 방향에 맞춰가지고 원을 그리거나, 결과는 똑같다라는 겁니다. 어. 자, 어쨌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씨에스는 다시 원래대로 돌릴게요. 유씨에스 명령하고 엔터 엔터 두 번 쳐서 원래대로 돌려주고, 얘 같은 경우는 그냥 press pull로 빼면 되겠죠. P R E S S P U L L press pull 해가지고 여기 면에다 딱 갖다 대면 잡히죠. 이 상태에서 반대쪽으로 쭉, 어, 더 튀어나가는데, 아, 튀어나갈 리 없어요. 왜? 형상이 있는 쪽으로 가면 무조건 컷, 잘린다. 이게 press pull의 특징이죠. 그리고 이제 얘는 불필요하니까 지워주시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우리가 원하는 형태가 나왔다. 얘랑 똑같이 보고 싶다면 다시 한번 얘기해주면, 어, 브이에스엑스, 아이고, 아이고. X, 어, 엑스레이로 놓으시면 돼요. 어, 이 상태로 본 거예요. 어, 이 상태로 본 건데, 뭐, 주건, 주변 여건이 좀 다르긴 한데, 음, 어쨌든. 그래서 그 에이비씨를 똑같이 찍어주면 되는 거잖아요. 삼 피, 여기 끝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끝점, 그 다음에 여기 끝점 잡아서 이렇게 하고, 이제 얘를 엘아이 해서 선택, 그리고 엔터 하면 길이값이 어, 삼이이 점 공공이육, 음, 요렇게 나옵니다. 음, 요렇게. 이렇게. 어, 샘플 파일, 지금 샘플 문제 일, 이, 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답이 없으니까, 어, 제 거랑 비교해보서 보셔서 이제 맞추시고, 만약에 이제 길이값이 다르게 나옵니다 라고 한다면, 어, 길이값 같은 경우는 오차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길이값은 좌표기 때문에 저 길이값은 저 어떻게 그려지든 캐드 버전 뭐에서 그려지든 똑같이 나와야 돼요. 어, 그래서 길이값은 소수점 넷째 자리에서 한 자리라도 틀리시면 어, 무조건 감점이에요. 아, 무조건 감점이 아니라 무조건 틀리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거고, 저랑 이제 소수점 자릿수가 안 맞는다라고 하면은 제가 그거를 이제 말로 멘트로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작업한 파일도 저도 봐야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그런 거 검증이 필요하시다면 뭐 댓글로 저한테 이제 연락을 하시고 검사를 받고 싶습니다. 뭐가 틀렸는지 알고 싶습니다라고 한다면 어, 제 이제 카페나 그런 쪽을 통해서 어, 게시글을 올려주시면 돼요. 어, 파일도 같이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파일을 보고 아, 어디가 잘못됐구나 라는 걸 체크해서 드릴 수 있으니까 파일도 꼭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뭐 케이피씨에서 제공한 샘플 문제 몇 번을 푼 겁니다. 뭐 그렇게 올려주셔서 이제 검사를 요청하시면 제가 이제 즉답은 못해요. 왜냐면 저는 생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시간이 나면 이제 어, 한번 보고 검사를 해서 어, 어디가 틀렸습니다 라고 체크해서 드릴 수는 있어요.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샘플 문제 같은 경우는 답이란 그런 것들이 공개가 안 돼 있으니까 확인은 제 거랑 맞춰서 해보세요. 어, 맞춰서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 이제 대부분 이러겠죠. 선생님이 틀릴 수도 있잖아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제가 틀렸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웬만하면 틀릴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이제 이런 자격증 강의를 하는 이제 선생님들한테 늘상 하는 얘기지만, 자격증 강의를 하는 선생님은 학생이 어떤 문제를 갖고 와서 나는 한 번도 안 풀어본 기상천외한 문제를 갖고 와서 선생님 이거 풀어주세요 라고 하면은 백 퍼센트 정답을 낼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제가 하는 거고, 저도 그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어쨌든 이렇게 길이값은 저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Massprop. 음. 자, 그리고 이제 여기 형상을 딱 선택을 하고 엔터 땅 치면, 어, 자, 체적은 이제 오칠삼공공이 점 육일오사가 나오네요. 음, 요 값. 저랑 비교해 보시고 마찬가지. 어, 맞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어, 뭐 저한테 문의를 하거나 그러셔도 되는데, 저기 제발 한 가지 부탁드릴 거는 체적 같은 경우는 소수점 자릿수가 틀리다. 앞에 자리는 다 맞, 소수점, 앞에 자리는 다 맞는 소수점 자리가 틀리다. 그건 저한테 질문하지 마세요. 음, 그건 감점 안 됩니다. 어, 소수점 자리가 틀리다고 해서 감점 되지 않아요. 소수점 넷째 자리가 쓰라고 하는데, 체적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캐드 버전이나 아니면 모델링하는 방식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형상이 똑같이 모델링이 됐는데 캐드의 연산 자체에서 편차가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음, 감안해서 채점됩니다. 음. 원래는 소수점 자리보다 더 위에서 첫째 자리인가? 뭐 거, 거기까지도 봐주나? 뭐 그렇게 될 텐데 정확히는 이제 뭐 그거는 이제 잘 모르겠고, 어쨌든 어 기본적으로 웬, 진짜 모델링이 똑 완벽하게 됐는데 소, 캐드 연산상에서 소수점이 틀리는 거는 거, 아니 캐드 연산상에서 최저값이 틀리는 건 거의 소수점 자릿수 단위에서 틀릴 거예요. 왜 앞에 자리는 거의 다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수점 자릿수가 안 맞는 건 굳이 저한테 문의하실 필요 없고, 어, 만약에 소수점 자리가 아니라 그 앞에 자리가 안 맞는다라고 하면 한번 봐주십시오라고 할 수 있는데, 너무 미세하게 틀리면은 저도 찾기 힘들어요. 음. 자, 어쨌든 이렇습니다. 자, 요 문제 오, 육 번 푸는 거는, 음, 아, 삼, 사 번 푸는 것보다 훨씬 빨리 끝났죠. 예, 삼, 사 번 같은 경우는 방식을 두 가지로 보여드리기도 했고, 또 한 가지는 그 앞에 이제, 어, 시-, 그 문제를 이제 처음 이제 설명을 하는 거 보니까 사설이 길었어요. 어, 그래, 그래서 그런 거 있는데, 앞으로 이제 이게 이렇게 하면 이제 제가 한 문제를 다 푼 거죠. 샘플 문제 일 번을. 그럼 샘플 문제 이 번을 이제 할 건데, 어, 거기서부터는 이제 지금 했던 것보다는 좀 더 영상이나 설명이 빠르게 진행될 겁니다. 왜냐면 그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설명하기 위한 과정들은 이제 다 빠질 거니까요. 자, 어쨌든 이렇게 체적까지 다 구하고 길이까지 다 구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길이값, 체적값 입력 다 하시고, 어, 요 칸들, 여기 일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값들을 입력하고 나면 입력 답안 저장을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 칸에 입력된 값들이 감독관 컴퓨터로 날아갑니다. 어, 날아가고, 어, 수정할 게 없다 그러면 시험 종류를 누르시면 되지만, 혹시라도 쭉 해보고, 어, 좀 더 검토를 해보고 수정이 필요하면 수정을 해서 파일을 다시 내겠다, 아니면 또 값을 바꾸겠다라고 한다면, 어, 시험 종료 버튼은 절대 누르시면 안 돼요. 시험 본인이 이제 더 이상 수정하지 않겠다고 할 때까지는. 시험 종료 버튼을 누르면 값을 수정해서 낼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이제 시험 종료 버튼 누르기 전까지는 값이라든가 아니면 파일이라든가 언제든지 다시, 어, 다시 변경을 해서 어, 제출이 가능합니다. 어, 시험 종료를 누르지 않은 상황에서는. 자, 그거 다 잘 숙지를 하시고, 어, 이제 이 화면은 이제 앞으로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하고. 자, 그래서 샘플 문제 이걸로 어, 샘플 문제 일 번의 전체적인 풀이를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